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을 Palm Sunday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Palm Sunday. Palm은 우리 동남아 여행을 갔다 오신 분들 잘 아시겠지만 따뜻한 지방에서 잘 자라나는 그 팜, 기름 짜는, 또 비슷하게 생긴 것들이 그 야자수, 또 코코넛, 이것들이 다 그런 과에 속하는 나무들입니다. 그래서 Palm Sunday 그러면 그 코코넛, 또 야자수, 종려나무 이파리들을 꺾어서 주님 오시는 그 길에다가 깔아서 영원토록 우리 모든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는 주일, 그래서 종려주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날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그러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데 금요일 날, 그러니까 5일 남겨두고 입성하시게 되는 날이에요. 사람들이 주님 오시니까 주님을 맞이하는 군중들, 제자들이 환호성을 지르면서 호산나 호산나 외치면서 그를 맞이합니다. 예수님이 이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대환영을 받으시면서 입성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종려주일을 기쁜 날로 알고 있지만, 물론 주님이 오셨으니 기쁜 날이지요. 그런데 이 기쁜 날이기도 하면서 슬픈 마음도 같이 드는 이 두 가지 복합적인 감정이 있는 것을 양가 감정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두 감정이 다 일어나는데 그 중에 주님 오셔서 기쁘지만 주님 오셔서 당하실 고통을 생각해 보면 이제 오늘부터 고난의 주 한 주간이 시작될 터인데 그 고난을 생각해 보면 너무도 가슴 아프고 송구스럽고 죄송한 마음 드는 그런 날입니다. 부활절이 있기 직전 주일이고 오늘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되기 때문에 고난주일 이렇게도 이야기하고 한자를 써가지고 수난주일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종려주일에 대한 설명은 그만큼 드리고요. 성례주일은 주님께서 세우신 거룩한 예식, 그것이 성례인데 그 성례를 행하는 주일이 성례주일입니다. 성례는 거룩한 예식, 그러니까 주님께서 세우신 거룩한 예식은 세례와 성찬입니다. 세례는 물을 가지고 죄를 씻어내는 그런 것을 상징적으로 행하는 의식입니다. 이제는 세상과 담을 쌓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새 삶을 살겠습니다. 죄와 담을 쌓고 그리고 이제 주님과 더불어 동거 연합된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물에 장사 지낸다. 그래서 세례, 영어로는 baptism이라고 이야기하지요. 그런데 이 세례는 물에 씻는다, 잠근다, 장사 지낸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어쨌든 죄를 씻는 표시로 행하고요. 그리고 이 죄 씻는 표시로 행하는 것은 예수를 믿어 내가 구원받았다, 죄 씻음 받아서 구원받았다 라고 하는 사실을 공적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선서하고 드러내 보이고 약속하는 의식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공적인 표시가 되기도 하지요. 목사가 베풀지만 목사 이름으로 하는 게 아니고 누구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이름으로 베푸는 예식입니다. 예수님이 직접 제정하셔서 행하도록 명령하신 예식들. 또 하나 성찬이 있지요. 주님의 죽으심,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보여주신 사랑, 은혜, 이것들을 기념해서 떡과 잔을 나누는 것, 이것이 성찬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 세례식을 거행했고 이제 성찬식을 거행하게 될 텐데, 성찬에 참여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성찬, 왜 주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예식에 참여하는가, 이 내용을 우리가 좀 살펴보고 예식에 참여하는 것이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가 내 십자가를 대신 지셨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53장입니다. 이사야서는 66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경이 66권으로 되어 있는 거하고 유사하지요.
신약이 아이고 거꾸로 했네요. 구약이 39권, 신약이 27권, 합쳐서 66권이고 공교롭게도 이사야서가 66권이고 1장에서 39장까지는 또 40장에서 나머지 66장까지는 내용이 조금 나뉘어지는 것 같아요. 뒷부분에는 중점적으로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예수님 태어나기 700년 전에 활동했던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특히 40장 이후 후반부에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구약에 있는 내용이지만 신약을 이야기하고 있어서 이 내용을 구약 속의 신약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궁금하시죠? 이사야서 집에 가서 한번 통으로 쭉 읽어보시면, 저는 중간에 광고를 많이 해요. 예, 그러니까 잘 들으시고, 그래도 제가 광고하는 거 잘 참고로 하셔서 성경도 부지런히 읽으시면, 또 제가 이렇게 힌트를 조금씩 드리잖아요. 그렇게 성경을 읽으시면 훨씬 더 맛있게, 재밌게, 유익하게 성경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속의 신약이라 불리워지는 그 뒤에 후반부에 오늘 53장의 본문 말씀이 있습니다. 53장은 특히 예수님의 고난과 또 예수님의 이 십자가 지신 것에 대한 이야기를 700년 전인데, 예수님 오시기도 전 700년 전인데 실제 일어나는 일처럼 생생하게 그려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어떻게 이게 가능한 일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지요. 오늘 4절 5절 한번 보실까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의 아픔은 나 때문인 거예요. 그의 아픔은 내가 낫는 거예요.
그의 슬픔, 그의 고통, 이것은 나에게 행복을 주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가 고통스럽고 아픔을 당해야 됐고 슬픔을 당해야 됐느냐? 그러면 누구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느냐? 4절, 5절 전부 다 통틀어서 나 때문이다. 우리 때문이다. 본인 잘못이 아니라 우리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주님의 고난 당하신 것은 주님 자신에게 죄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 읽은 데에서 쭉 내려가면 11절에 보면 그는 죄악이 없으신 분이세요. 그가 자기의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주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깨끗하신 분이에요. 죄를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도 없는 분인데 우리가 우리의 죄를 대신 지셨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무슨 죄가 있게요? 우리 오늘 세례 받으시고 죄인이라고 고백하셨는데 무슨 죄가 있으셔서 죄인이라고 하셨는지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나는 잘못한 거 없어. 죄 지은 것 없어. 물론 평생 법 없이 살 수도 있는 분이다, 그런 평가를 받는 사람도 있지만 그 사람도 죄인입니다. 무슨 얼토당치도 않은 논리의 비약인가 이렇게 질문하실 분들도 있을지 몰라도 사실 이 세상은 누가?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그런데 피조물인 우리가 창조주인 하나님과 동등해지려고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하는 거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따먹지 말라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랬는데 그 사과 같은 과일 하나 따먹은 것이 잘못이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뭔 말이에요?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는 하나님께서 금하신 말씀을 내가 그걸 어겨도 괜찮겠다라고 하는 교만한 마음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등해지려고 하는, 저는요, 그 후배들이나 또 저 아래 있는 저 밑에서 교육을 받았던 친구들이 저한테 제 권위에 도전하는 것을 저는 못 견뎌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후배들이 있으면 제가 교회에서는 굉장히 이렇게 참 이렇게 뭐라 그러지 이거 보고 좀 다정한 것 같이 하지만 그런 후배들을 교육하고 그럴 때는 무섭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잘 이렇게 가까이 안 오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지도 몰라요. 왜 그래요? 나는 그 후배 앞에서는 선배고 선생님인데 그 권위에 도전하려고 하는 것을 못 견뎌요. 옛날에 왕이 있었는데 그 왕을 넘어서려고 하는 신하가 있다고 하면 그 왕이 그거 봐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죠? 능지처참형이지요. 그런데요, 우리가 선배나 선생님이나 또는 왕이나 여기는 넘어설 수도 있어요. 같은 사람이니까요. 같은 사람 입장에서도 넘어서서는 안 된다고 여겨져서 막 그 엄한 형벌을 내리기도 하는데, 우리는요, 차원이 다른 하나님과 사람, 영원히 넘지 못할 선인데 그 선을 넘어가 버렸어요. 피조물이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순종했어요. 불순종했어요. 그러니 그 죄는 어떻게 한다고요? 능지처참보다 훨씬 더 강력한 형벌을 받아야 돼요. 모든 죄에는 징계와 형벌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19 때문에 인도에서 그 바깥에 두문불출하고 집안에 있어라 그랬더니 집에 나와서 돌아다녔다고 길거리에다 세워놓고 얼창겨주고 매로 때리는 나라도 있더라고요. 말했는데 그거 말 안 들으니까 징계가 있고 형벌이 있지요. 지킬 것 지키지 않으면 거기에는 상응하는 벌이 주어집니다. 주님께서 죄인들의 죄를 위해서 대신 당하신 형벌, 그거는 마땅히 우리가 받아야 될 형벌인데 우리가 그만큼 잘못된 죄를 지었는데 그거를 주님께서 대신 받으셨다. 그것을 대신 표현하는 말이 오늘 본문 말씀에 세 가지가 나옵니다.
6절, 5절인가요? 뭐 있지요? 주님께서 당하신 형벌에는 찔림, 상함, 그리고 채찍입니다. 찔림이라고 하는 말, 바늘에 찔렸다 이런 것만 상상이 돼가지고 별로 실감 나지 않는데요. 원래 찔림이라고 하는 표현보다는 뚫림이라고 말해야 맞습니다. 뚫림입니다. 뚫은 거예요. 구멍을 뚫는 것을 의미하는 말이 찔림의 원래의 표현입니다. 주님께서 가시면류관으로 머리에 찔림을 당하시고 대못으로 손과 발에, 그리고요 창으로 옆구리에 찔림을 당하셨습니다. 사실 얼마나 가혹한 일입니까? 마취하고도 그것은 고통스러운 일이 될 텐데요. 마취도 하지 않고 머리에 가시관을 씌워서 피가 얼굴에 흐르도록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손과 발에 못을 박다니요. 옆구리에는 창으로 찔러서 피가 나오도록. 누가 당할 거예요? 제가 당할 거예요. 저는요, 아담하고 똑같이 하나님의 권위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던 인간 중에 한 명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한 명도 예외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 뚫려야 되는 거예요. 찔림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피가 철철 나야 되는 고통을 우리가 받아야 되는데 그거 주님께서 대신 져주셨다. 상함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피부가 헐었다 그 정도가 아니고요. 무수한 구타와 짓밟힘 때문에 피부는 물론이고 뼈까지 다 어그러질 정도의 상함을 상함이라고 이야기해요. 채찍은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기 전에 로마 병정들이 그 십자가 못 이겨 하는 주님을 채찍으로 쳤지요. 가죽끈으로 몸을 내리치는 것 그 정도가 아니고 그 가죽 끝에는 쇠조각 그리고 짐승의 뼈 이런 것들이 달려 있어가지고 그것이 기록에 의하면 이 채찍을 맞을 때 뼈가 걸리면 납조각이나 쇠조각이나 가시에 걸리면 딸려 나온다는 거예요. 뼈 추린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살아있는 뼈가 그 쇠 같은 거에 채찍에 맞아서 박혀서 잡아당길 때 딸려 나올 정도뿐만 아니라 내장이 걸렸다 그러면 내장도 같이 딸려 나올 수 있는 그런 형벌이 바로 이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이 받으신 채찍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찔림과 그리고 상함과 채찍은 말할 수 없는 고통이고 말할 수 없는 수치스러운 일이지요. 그런데 그 일을 내가 당했어야 되는데 주님께서 대신 당해 주셨다. 여러분, 제가 말씀으로 드리니까 다 표현 못해서 정말 이게 답답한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거역한 죄가 그만큼 큰데 우리 모든 인생들이 거기에 동참해서 그 죄를 범했어요. 나는 실수한 것 없이, 나는 잘못한 것 없이 선행을 베풀면서 착한 일 하면서 살아왔다. 그래서 난 죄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모두 다 죄인입니다. 그 죄가 작은 것이어서 그냥 훈계하고 보아 넘길 만한 정도의 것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주님이 받으신 찔림과 상함과 채찍질이 그 죄값에 해당하는 일이에요. 근데 그건 내가 받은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대신 받아주셨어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 아깝고 소중하지 않아서, 아니면 하나님이 비정하셔서 그의 아들을 내어주신 것이 아니라 그만큼 자기 아들을 희생해 가면서까지 구해낼 존재가 나라고 여겨지는 사랑을 그가 가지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내주셨다. 오늘 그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매년 한 해에 두 번씩 찾아오는 성찬 예식이니까, 성례주일이니까 그냥 오늘 주면 마시지가 아니고 주님의 피와 주님의 살을 상징하는 이 떡과 잔을 받으면서 우리는 정말 내가 하나님을 거역했던 신분이었던 나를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시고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아 대신 죽여주시고, 그래서 그가 내 십자가를 대신 지셨다 라고 우리가 고백하면서 감사할 수 있는 그 은혜를 받았으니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하고 떨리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심경을 내놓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은혜 받았습니다. 그 은혜 아니었으면 나는 죽을 존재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나와야 됩니다. 그게 여러분 각자 각자의 마음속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고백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 받았으니 은혜와 사랑만 더 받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은혜 받은 사람이니 이제 나도 그 주님의 십자가 나도 같이 지고 주님이 당하신 고난 나도 조금이라도 내 몸에 남은 내 몸의 육체의 그 고난을 체험하고 체휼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보겠다라고 하는 각오와 결심이 새롭게 서는 그런 주일이 오늘 주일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